데모 계좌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백 불, 천 불, 레버리지는 오백 대 일.
Incoming mail.
자, 어, 어, 셀 거래 한번 해보겠습니다.
Fib sell 거래.
어, 여기 보면, 어, 어, 한 번 더. 아, 초기화 했을 때는 여기 두 lot 정도 가게끔 설정되어 있습니다. 어, 보시면, 어, 여기 두 lot이면 버틸 수 있는 게 한 육, 대략 한 육십, 육십 pip 정도 됩니다. 육십, 육십 pip, 육십 pip이면, 어, 더 올라갈 수도 있겠네. 어, 그리고, 어, 어, 요, 요 위에 있는 이 버튼은, 어, 오십 퍼센트 청산입니다. 매매 보시면 대충 한, 어, 계약수가 한 일 lot 정도 되네요. 줄여볼까요? 반으로.
수동 오십 퍼센트 청산.
아, 이 반청산했습니다. 반청산된 겁니다. 어, 여기 있는 버튼은, 어, 전부 청산입니다.
전부 청산.
아, 전부 청산했군요. 그리고, 어, 하나 더 만들어 볼까요? 아무거나 새 차트를. 아, 자, 하나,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이번에 buy, buy 거래 한 번.
Fib buy 거래.
여기 셀 거래 한 번.
오십 하루 이십육 요주이고.
요 위에 있는 것은, 위에 있는 버튼은 오십 퍼센트 청산하는, 오십 퍼센트 일부 청산하는 거고, 밑에 있는 것은 전부 청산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거는, 어, 모든 통화상을 청산합니다. 여기 있는 거는 이, 이, 이 차트의, 어, 차트만 청산하는 거고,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이 차트만 청산하는 거고, 이걸 클릭하면 전부 청산됩니다.
모든 통화쌍 전부 청산.
이것은 A 타입, 어, 화면이고요. 요거 한 번, 한 번 더 눌리면 B 타입, 한 번 더 눌리면, 어, 서치 기능이 됩니다. 서치 기능이 되는데, 아, 지금 이, 이 차트에서는 이게 작동이 안 됩니다. 눌리면 바꿔주는 기능인데, 어, 이걸 만약 실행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 보시면, 어, Looking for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Looking for로 들어가시면, 어, 이 중에서, 어, 이 오씨를 알고 싶다. 오씨 클릭하시면, 어, 이렇게 다 바꿔줍니다. 여기는 한 시간 차트를 보여주고, 여기는 일 분 차트, 여기는 오 분 차트. 음, 클릭하면 실시간으로 알 수 있습니다. 아, 여기 보, 어, 여기 보면 셀 확정 나왔네요.
셀 거래 확정.
여기 셀 확정 한번 볼까요? 어, 여기가 일 분 차트이기 때문에, 여기 일 분 차트이기 때문에 일 분 차트 기준으로, 어, 셀 확정됐다는 뜻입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물음표 보이는 거 보이시죠? 물음표는 의문점입니다. 이게 셀 확정일 수도 있고 셀의 반대의 개념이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여기 고점이네요. 그죠? 고점에서, 어, 셀이 확정이 나왔다는 것은 뭔가 의문이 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거 뭐 항상 이 다른 것도 있는데 이 화살표, 이 물음표가 되어 있으면 조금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를 네 가지 기준으로, 어, 네 가지, 네 가지 기준으로 보입니다. 이게, 어, 추천이 있고 확정이 있습니다. 어, 추천보다 조금 더 강한 것은 추천 옆에 마침표, 어, 여기 뭐 느낌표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셀 확정하고 또 여기 느낌표 있는 셀 확정이 있습니다. 사실 이거는 제일 확률이 높다는 뜻입니다. 그렇지만 이 물음표가 있기 때문에 그만큼, 아, 확률이 더 안 돋볼 수도 있습니다. 반대 개념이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물음표 들어가는 것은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어, 기본 되는 거, 여기, 어, 여기 일 분 차트, 오 분 차트, 일 분 차트, 오 분 차트인데 이게 정방향 됐다는 뜻입니다. 근데 여기 네 단계로 나눠져 있어요. 근데 보면 대충 보면 아실 겁니다. 어, 여기 전부 다 센 거구나. 약한 거 없나? 음, 여기 보면 좀, 어, 다르죠. 여기, 어, 어, 다빈 것이 가장 약한 겁니다. 다빈 게 가장 약한 거고, 요쪽에 한번 채워지고 요쪽에 비어 있는 거. 그 다음에는 여기는, 어, 비어 있고 여기가 저기, 어, 채워져 있는 게 있습니다. 그 사 단계로 나눠져 있습니다. 보시면 뭐 대충 제가 설명 안 해도 무슨 뜻인지 아실 겁니다.
어, 실제로 어, 거래하실 때는 실, 실제로 거래하실 때는 아, 이렇게 보였네.
하루 이십육 로그이고.
거래하실 때는 여기 서치 기능을 어, 켜두시고, 그러고 어, 여기 보시면 어, 어, 휴대폰 메시지 전송, 그리고 자, 어, 자동 거래 작동하기 true, 이거 테스트 모드에서만 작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거는 자동 설정 해놓은 게 제일 낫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어, 이게 확정은 옛날에는 잘 맞는데 요즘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빼버렸습니다. 그리고 이 급등 급락은 마지막 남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이것도 아마 뭐 향후 한 이, 삼 년 되면 안 맞을지도 모르겠네요. 그리고 이 보시면 어, 여기 휴대폰으로 메시지를 전송하고 자동거래 작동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이렇게 어, 알람이 올 때까지 기다리고, 알람이 왔을 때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한 두 시간 정도 여유를 가지고 다시 어, 다, 다음 단계 신호가 올 때, 물론 안 올 수도 있습니다. 신호가 올 때 거래를 하시고요. 그리고 막상 거래를 하시면 한 두 시간 정도 기다리는 게 좋습니다. 두 시간 안에 이게 크게 나갈 것인지 아니면 뭐 그 범위에서 대충 끝날 것인지 뭐 이 확정이 되거든요. 한 두 시간 정도 기다려 보시면 이십 픽에서 백오십 픽 정도 모을 수 있는 어, 이 세력이 형성이 됩니다. 그, 그거 뭐 판단하시려면 좀 시간이 좀 걸리겠죠. 아무래도 그런 안목이 어, 형성되려고 그러면 뭐 이래 말하는 저도 뭐 완벽하지는 않습니다. 어, 한 번 더 볼까요? 한 번 더 보면 어, 환경 설정 한 번 더 설명할게요. 여기 보시면 옵션 들어가셔가지고 어, 여기 공지사항, 공지에서 푸시 알림이 활성화 꼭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는 어, 휴대폰에 설치된 메타포의 아, 고유 아이디가 있습니다. 보시면 대충 보시면 저기 어, 알 수 있을 거예요. 그 아이디를 갖다 여기 꼭 적어 주셔야 됩니다. 여기 적어 주시면 어, 차트로 여기 어, 여기 지금 이런 건 안 나오는데 막 급등이나 급락했을 때 바로 신호가 갑니다. 그리고 실제로 거래됐을 때도 신호가 가고요.